안녕하세요. 여러분, 축구에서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선수는 누구일까요? 호날두, 메시, 누구일까요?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0위는 우베 젤러입니다. 우베 젤러는 독일 축구의 레전드이자 1960년대 독일을 대표하는 스트라이커입니다. 우베 젤러는 뛰어난 헤딩 실력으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 함부르크의 상징적인 선수입니다. 툴리오 마라빌라는 브라질의 스트라이커로 화려한 개인기와 뛰어난 골 결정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브라질의 여러 명문 클럽 고이아스, 보타포구, 코린치안스, 플루미넨시 등과 유럽의 팀 시옹위페슈트에서 활약했습니다. 특히 보타포구 시절에 브라질 전국 리그 득점왕을 세 차례나 차지하며 최고의 전성기를 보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전성기를 이끌며 분데스리가 4회 우승, 유러피언컵 3연패 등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서독 국가대표팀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UEFA 유로 1972 우승과 1974년 월드컵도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강력하고 정확한 왼발 슛을 주무기로 사용했으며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과 센스 있는 플레이로 많은 골을 기록했습니다. 헝가리의 부다페스트 혼베드에서 전성기를 보냈으며 31세의 나이에 스페인으로 망명하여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알프레도 디 스테파노와 함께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2021 코파 아메리카 우승, 2022 피파 월드컵 우승을 이끌었고 특히 2022 월드컵에서는 대회 MVP인 골든볼을 수상했습니다. 호마리우는 브라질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로 뛰어난 골 결정력과 화려한 개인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과 정확한 슈팅으로 많은 골을 기록했습니다. 17세의 나이로 출전한 1958년 스웨덴 월드컵에서 6골을 기록하며 브라질의 우승을 이끌었고 이후 1962년 칠레 월드컵, 1970년 멕시코 월드컵까지 총 3번의 월드컵 우승을 차지한 유일한 선수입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포르투갈 출신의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신체 능력, 강력한 슈팅, 뛰어난 득점력을 바탕으로 최고의 공격수로서 오랜 기간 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요제프 비카는 오스트리아와 체코슬로바키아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는 놀라운 득점력으로 골 넣는 기계라고 불렸으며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빠른 속도까지의 겸비한 뛰어난 공격수였습니다.